1998년 4월 6일 일본의 한 학생이 실종됩니다. 이 실종자의 이름은 나카무라 미나코. 한국에 입국했다는 정황을 끝으로 26년 현재까지 어머니는 딸을 찾고 있습니다. 나카무라 미나코는 일본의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국립대에 지원했지만 불합격하고 재수를 위해 4월에 학원을 다닐 예정이었죠. 하지만 학원 등록 당일 학원에 가지도 않고 집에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어머니는 이상함을 느끼고 미나코의 방을 뒤지던 중 메모 하나를 발견하는데 메모에는 3만 엔 빌려가요. 제 통장에서 인출해주세요 라고 적혀 있었고 미나코가 왜 학원을 가지 않았는지 알 수가 없었죠. 미나코 방을 계속 찾던 중 쓰레기통에서 찢어진 영수증 하나를 발견하는데 맞추어 보니 니가타현 증명사진관에서 받은 것이었습니다. 이후 경찰이 수사에 들어가고 미나코가 실종되기 9일 전에 여권을 신청했다는 걸 알아내죠. 증명사진도 여권을 발급하기 위해 찍었던 것이었습니다. 여권은 실종 3일 전인 4월 3일 날 발급되었지만 여행을 간다는 말도 없었으며 혼자 여행을 갈 성격은 더욱 아니었다고 하죠. 특이한 점은 미나코는 나가오카시에 거주하는데 여권 발급은 멀리 떨어진 니가타시까지 가서 했다는 것이 이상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니가타 현청에서 신청하면 여권 발급이 빠르기 때문이라고 추정하였죠. 실종 당일 미나코는 여행을 가려는 차림도 아니고 그저 평상복을 입고 집을 나섰으며 딱히 짐을 꾸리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종 다음 날 4월 7일 미나코가 니가타 공항에서 서울로 출국했다는 사실이 밝혀지죠. 여권 발급일 당일인 4월 3일 미나코가 아닌 누군가가 니가오카 여행사에 전화를 해서 김포국제공항 비행기 탑승권을 예매하였는데 목소리가 중년쯤으로 보이는 여자였다고 진술합니다. 항공권은 왕복이 아닌 편도 항공권이었으며 숙소 예약은 필요 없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자 문제 때문인지 4월 14일 김포발 니가타행 티켓도 뒤늦게 구매했다고 하죠. 니기타 공항의 직원은 나카무라 미나코라는 이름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었으며 항공권을 받아간 사람은 실종된 미나코가 아닌 화려한 블라우스를 입은 중년의 여성이었다고 합니다. 이 중년 여성은 공항 이용을 자주 이용한 듯한 느낌을 주었다고 하죠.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실 텐데요.
표를 받은 사람이 미나코 대신 한국으로 간 것이 아니냐라는 것인데 한국 김포공항에 제출한 입국 카드에 따르면 미나코는 확실히 한국에 도착한 것이 맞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미나코의 친필 사인이 있었는데 미나코의 어머니 말로는 필체가 똑같다고 말했으며 숙소 예약을 하지 않은 터라 체류지 주소에는 물결 표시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물결 표시는 경유편을 탑승했을 때 기재하는 것인데 한국을 도착한 이후 출국한 탑승 기록은 없었죠. 더군다나 3만 엔만 가지고 떠난 미나코가 개인 돈을 포함해봐야 최대 8만 엔 정도가 전부였고 짐도 없는 상태에서 해외여행을 간다는 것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판단됩니다. 당시 미야코의 항공권을 받아간 중년 여성이 가장 의심가는 용의자였죠. 그 사람을 조사한 결과 일본에 귀화한 한국인이었으며 종교법인 대표라고 밝혀졌습니다. 미야코 좌석의 옆쪽에 앉아 있었으며 한국에 볼일이 있어 설계사 등 3명과 방문했으며 미야코에 대한 기억은 없다고 하였죠. 하지만 증거가 없어 이 이상 조사는 힘들었습니다. 또 당시 같은 비행기를 탑승했던 탑승객의 목격담이 있었는데 한국 도착 후 나카모토 미나코 이름으로 항공편에 탑승한 여자가 할머니쯤 되어 보이는 여자에게 끌려가는 듯한 장면을 보았다고 진술하죠. 이후 다른 의견이 등장하는데 특정 실종자 문제조사회라는 단체에서 나옵니다. 바로 북한에 납치되었다는 말이었습니다. 이런 주장이 나온 이유는 1991년 당시만 해도 일본에서 납북 일본인 문제를 공식적으로 문제 제기를 할 정도로 납치 사건이 많았기 때문이죠. 북한의 공작원이 대한민국 입국을 위한 일본인 위장 신분을 얻기 위해 미나코에게 접근해 대한민국 여행을 미끼로 꼬드겨서 사건 당일 납치해 북한으로 끌고 갔고, 목소리가 허스키하다는 중년 여자가 미나코로 행세하여 서울에 입국하여 공작 활동을 한 게 아니냐고 추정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도 북한 납치는 한국이 아닌 북한과 가까운 중국 베이징이나 다롄시에서 발생하였으며 일본인을 굳이 서울까지 데려가서 다시 북한으로 끌고 간다는 게 말이 안 된다는 반론이 있었죠. 더군다나 일본 정부가 공식적으로 납북 일본인 문제를 제기한 상태에서 이런 짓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경찰도 일본의 협조 요청으로 미나코의 행방에 대해 수사했으나 서울에 입국했다는 출입국 기록만을 확인했을 뿐 특별한 다른 증거나 흔적을 찾지 못했죠. 이후 미나코의 어머니는 딸을 찾기 위해 한국과 일본에서 직접 전단지를 만들어 배포하고 2012년까지 15년간 한국을 12번이나 방문했다고 합니다. 2019년에는 한국의 KBS 방송 노래가 좋아에 출연하여 미나코를 찾는 메시지를 전하기도 하였으며 2025년도에는 SBS 그것이 알고 싶다에 제보 요청도 했다고 하죠.
2026년도 현재에도 어머니는 미나코를 애타게 찾고 있다고 합니다. 도대체 미나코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